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볼 때마다 기분 좋은 그룹 마마무입니다. 여러분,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포스. 자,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인정 갈게요. 맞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아세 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아니, 우리 마마무의 인사는 매번 듣고 싶어요. 그 화음이 계속 귀에 남아서. 잠깐만, 오늘 휘인 씨가 빠졌네요? 예.
네, 오늘 이제 휘인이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저희 셋이 이제 참석을 하게 됐는데 휘인이 몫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니, 보면 제가 아까 얘기도 했지만 그냥 만나면 기분 좋은 그룹이 마마무인 것 같아요. 예. 그 음원도 듣기 좋고 난 그냥 마마무를 맨날 만났으면 좋겠어. 예.
저희도 김원효 선배님 만날 때 가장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황인혜 씨는 오늘 마마무 처음 뵀죠?
네, 저도 이렇게 가까이 처음 뵀는데 저 평소에도 너무 팬이어가지고 네, 지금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요.
어때요? 자, 오늘 뭐 또 좋은 꿈을 꾸셨는지도 여쭤보고 싶고 상당히 궁금한 것도 많고 팬분들도 기다리고 계셨거든요. 오늘 어떤 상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지. 네. <laughs>
일단 뭐 어떤 상보다는 뭐 상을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게 받아야죠.
근데 매번 이 한 해 한 해마다 마마무는 계속 뭔가 예능이든 음원이든 계속 히트를 치고 계시는데, 아니, 코고베베 음악방송 7관왕을 기록을 했어요. 네.
와우.
대단합니다. 예. 정말 오늘의 이 또 마마무 분들이 어디 가나 공항을 가든 뭐 어디 방송을 가든 패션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오늘 드레스 코드 컨셉이 어떤지.
오늘은 그냥 다들 무게 잡은 느낌?
예?
<laughs> 시상식이니까 좀 무게를 한껏 잡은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네. 아, 무게 잡은 느낌.
네.
너무나도 가벼워 몸은 가벼워 보이는데 포스로 무게 잡는 느낌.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그거 궁금해요. 먹방이 정말 화제잖아요, 우리 마마무 분들. 오늘 시상식 끝나고 어떤 메뉴로 회식을 하실 건지.
그렇죠. 뭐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오늘은 뭐 먹을지 궁금합니다.
뭘 해야 될까요? 회식을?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희는 회식을 잘 안 해가지고.
회식을 잘 안 하고 다들 술을 안 마셔서.
잘 안 하고 항상 그만큼, 그만큼 회식처럼 항상 먹기 때문에.
예. 아. 그냥 오늘 땡기는 음식 없어요? 땡기는 음식?
오늘 땡기는 음식. 한식.
아까 네, 저희는 한식쟁이들이어서 네,
<laughs>
예.
한식, 네네, 김치찜 뭐 이런 거.
김치찌개나 이런 거.
아, 김치찜.
네.
사실 뭐 이렇게 마마무의 요정들은 그냥 뭐 이슬만 먹고 살 줄 알았는데 김치찜을 먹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마마무 소리바다 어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